넝쿨 식물의 구덩이를 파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수박, 호박, 오이, 참외 모든 넝쿨 식물은 넝쿨이 오랫동안 가야만 수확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구덩이는 모종을 심기 보름이나 20일 전에 파고 퇴비를 넉넉하게 넣으셔야 됩니다. 지름이 한 60cm쯤 되도록 깊이는 삽 한 질 정도 파놓고 가축분 퇴비 20kg 한 포에 유박 10kg 조금 못되게 충분히 섞어 주셔야 됩니다. 가축분 퇴비하고 유박을 3삽 정도 섞어 판 구덩이에다 넣고 흙을 1대1로 3삽 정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바로 모종을 심게 되면 가축분 퇴비나 유박으로 인해서 죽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5cm에서 10cm 미만으로 흙을 덮어줍니다. 여기에 모종을 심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여기에서 뿌리가 내려가면서 위에는 흙이 있고 밑은 퇴비가 있어서 넝쿨 식물 모든 종류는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